네. 새정치민주연합의 세월호 국조특위 야당 간사를 맡고 있는 김현미입니다. 제가 기사 검색을 하고 보니까 약간의 오해가 있는 것 같아서 여러분들을 통해서 새누리당에게 저희 야당 측 입장이 전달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심재철 위원장께서 세월호 국정조사 특위가 십육 일부터는 가동되어야 된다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 저는 이건 어, 정말 좀 문제가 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어, 세월호 국정조사 특위는 오늘이라도 가동되어야 합니다. 빨리 회의를 여서서 예비조사팀과 소위원회 활동, 소위원회 활동은 심재철 위원장이 진도에서 유족들 앞에 약속하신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소위원회와 예비조사팀을 구성할 수 있도록 오늘이라도 세월호 국조특위를 열도록 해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어, 십육 일부터 국정조사 아, 특위 활동을 시작해야 된다. 근데 이 말씀이 기관 보고를 그때부터 해야 된다. 이 말씀하고 혼돈하시는 것 같습니다. 아, 저희가 월드컵 기간 이후로 국조특위 활동을 미루자고 한 적이 없습니다. 국조특위의 본 활동, 본조사 활동을 오늘이라도 시작하자는 것이 저희 새정치, 어, 야당 측의 입장이고요. 제가 아까 어, 저희 원내대표, 어, 저, 저희 원내대표실의 회의 때 말씀드렸지만 저희 야당 측의 입장은 지금이라도 본조사 활동을 시작할 수 있도록 예비조사팀 구성과 소위원회 활동을 할 수 있도록 어, 전체회의에서 의결하자라는 것이고, 어, 그러고 난다면은 오늘이라도 어, 저희 특위가 정상적인 조사 활동을 어, 시작하는 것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십육 일부터 하자라는 얘기는 맞지 않는 얘기고요. 행여 십육 일부터 기관 보고 하자라는 말씀을 그렇게 하신 것이라면은 이거는 어, 도저히 절대 네버 받아들일 수 없습니다. 아, 다시 말씀드리지만 월드컵 기간 중에 기관 보고 받자, 사전조사 활동 전혀 없이 그것은 전 정부의 변명, 정부의 브리핑을 국민들 앞에서 반복하자. 그것도 국민의 시선이 모두 월드컵에 가 있는 시기에 몰래 하고서 치우자 이런 이야기이기 때문에 전혀 받아들일 수 없다는 것이고, 심재철 위원장님께서 특위의 위원장을 두 번째 맡으셨습니다. 첫 번째 맡은 위원장에서 어, 회의 첫날 개의식만 하고 어, 끝났다는 불명예를 가지고 계십니다. 다시 또 이런 불명예를 안지 않기를 바라면서 위원장님으로서 잘 조정해 주실 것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입니다.